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좀 어딘가 우울해 보이지 않나요? 우울한 차차입니다. 왜냐면 제가 포르쉐가 사고가 났어요. 그 뻥땡이님 가게에서 정빈이란 저랑 동갑 친구를 태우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거의 다 왔어. 좌회전만 받으면 간대. 좌회전 받고 이렇게 있었다? 근데 갑자기 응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순간 뭐지? 오토 홀드 풀렸나 싶어가지고 봤는데 오토 홀드 멀쩡해. 근데 확실히 충격이 있었단 말이야. 앞으로 튀어나가는 충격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하고 설마 이러고 뒤를 봤는데 주황색 서울 택시가 저의 사랑스러운 박스터 궁뎅이에 뽀뽀를 하고 있더라고요. 또 심지어 그날 아침에 유리막을 싹 해가지고 레카로 실어서 와서 다시 가고 있는데 유리막을 하자마자 나와서 이렇게 된 거죠. 한번 어디 어디 망가졌는지 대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잘 보시면 살짝 여기가 깨져 있어요. 그 약간 도장이 벗겨진 듯하게 하나 깨져 있고요. 그리고 제일 속상한 부위예요. 여기. 여기 완전 밀리듯이 까져 있고, 그리고 배기. 배기 쪽에 보시면 이렇게 주황색으로 아저씨가 박아가지고 한쪽으로 이렇게 쏠렸어요, 배기가. 이런 경우에는 어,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게 부분 도색을 하면 좋겠지만 부분 도색을 하면은 색깔이 너무 티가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전체 탈거를 해서 이 탈거한 데를 전체 도색을 해가지고 이걸 살려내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탈거를 해서 전체로 도색을 할 예정이고요. 에스에스씨엘에 들어가서 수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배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묻, 묻은 거야 이렇게 닦을 수는 있지만 이게 한쪽으로 치우쳐 있어요. 잘 보시면 배기가 이렇게 딱 중앙에 있어야 되는데 이 머플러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교정을 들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제가 고쳐야 될 부분 여기, 여기. 그리고 경미하게 박았다지만 실제로 그 포르쉐를 들어가가지고 확인을 해봐야 돼요. 이제 수리센터 들어가가지고 어, 뒤쪽에 혹시 깨져 있는 거 이게 열어봐야 된단 말이에요. 열어봐서 뒤쪽에 깨진 거는 없는지 그런 거를 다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경미하게 박았다고 해서 그냥 쿨하게 쿨병 걸려가지고 가세요, 뭐 보험 처리 안 해도 돼요 이렇게 보내잖아요. 그럼 나중에 가서 센터 가서 열어보면 안에 깨져 있어서 후회하시는 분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꼭 짚고 넘어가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한숨이 멈추지가 않아요. 이게 무슨 일이야. 이제 천 킬로미터 탔는데. 저는 막걸리 뿌리고 이런 걸 안 했거든요. 좀 오글오글거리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안 했는데 다음부터는 무조건 막걸리 뿌리는 거 습관으로 해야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일단 예상하는 수리비는요, 대략 한 삼백에서 오백 정도 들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처음에 사실 호의로 그냥 받아주려고 했어요. 왜냐면 화도 그냥 물론 화는 나지만 실수하셨고 그런데 근데 너무 그분이 좀 감정적으로 나오시는 거예요. 왜냐면 또 차도 좀 비싼 차기도 하고 이제 여자 혼자서 이제 타고 있으니까 좀 말도 안 되는 말을 좀 많이 하셨어요. 이거 뭐 자기가 이렇게 칠 벗긴 거 아니다. 원래 벗겨져 있었던 거다. 어, 뭐 별로 다친 데도 없는데 그냥 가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뭐 차 좀 빼자. 좌회전 해야 되니까 차 빼야 되지 않느냐. 이 얘기를 듣자마자 저는 화딱지가 그냥 미안하다. 몸 괜찮냐. 이게 한, 이게 첫 마디가 아니었어요. 뭐 괜찮아요? 뭐 몸은 다친 데 없어요? 이게 첫 마디가 아니라 와서 쓱쓱 만져보고 그런 식으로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나는 너무 화가 머리 끝까지 받은 거지. 근데 제가 막 화내고 이런 성격이 아니에요. 그, 그러니까 화가 나면 오히려 그때 좀 냉정해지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그냥 차를 빼자고 하는데 그 상태에서 네, 차 뺄게요. 좀 기다려주세요 하고 그 사고 난 현장을 사진을 찍었어요. 근데 그 기사분께서는 또 차를 빼셨더라고요. 그 사이에 살짝 뒤로 물리셨어요. 많이 뒤로 물리시진 않았는데 그래서 그냥 사진만 대충 그 상황만 찍고 바로 경찰서랑 바로 보험사에 연락을 했어요. 그리고 최대한 빨리 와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갓길에 차를 세웠죠. 갓길에 차를 세워서 경찰분이 오셔가지고 현장하고 이거 부는 거 있잖아요. 음주 측정기 다 불고 했는데 사실 제가 전날 밤 안 좋은 꿈을 꿨어요. 그 내가 음주 측, 음주운전을 막 해가지고 도망가다가 걸려서 음주운전 측정기 불었는데 그게 빨갛게 뜨는 거예요, 불이. 그래가지고 그리고 잠이 확 깼는데 딱 오버랩이 되면서 갑자기 하 막 우울한 거예요. 이제 현실이 좀 직감이 되면서 내 차가 다쳤다는 거. 처음에 저는 이 한 부분만 까진 줄 알았어요. 이것만 까진 줄 알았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배기도 뭐 노래져 있지, 뭐 여기도 까졌지, 심지어 하나 더 까졌는데 이거는 그 세차장 와가지고 정빈이가 발견해가지고 여기도 까졌다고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먼저 에스에스씨엘에 도색 맡기고 그 다음에 세차장 가가지고 그 유리막 했던 거 그 보증서가 있으니까 유리막도 다시 새로 하고 뭐 이렇게 해볼 예정입니다.
아.
자, 아무튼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먼저 사고가 나면은 그 상황을 벗어나기 직전에 사진을 찍어 놓는 것이 굉장히 유리해요. 도로가에 보면은 가끔 사고가 났는데 차를 안 빼시고 그 자리에서 끝까지 보험사를 기다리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는 이제 뒷차들도 위험할 수도 있고 하니까 어, 그 사고가 난 상황을 일단 직접 사진을 먼저 찍어 두세요. 충돌한 상황을 사진을 좀 찍어 두시고 그리고 이제 갓길로 차를 빼셔서 기다리시면 돼요. 그리고 그 뒤로는 어, 이제 보험사가 오고 하면은 그냥 블랙박스 확보하고 사고 난 부위를 보험사 분들께서 직접 찍으실 거예요. 이렇게 하고 만약에 내가 여잔데 혹은 내가 좀 많이 어린 사람인데 계속 상대방께서 그렇게 나오신다 그러면은 먼저 어, 보험사보다 빨리 올 수 있는 게 경찰이시니까 먼저 경찰에 먼저 신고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상대방에서 계속 어, 압박을 가한다고 해도 대답을 해줄 의무는 없습니다. 사실 상대방에서 막 너무 감정적으로 나온다고 해서 막 나서 같이 싸울 필요는 없어요. 막 가끔 보면은 서로 삿대질하고 싸우는 <laughs> 경우 되게 많은데 어, 보고 이해가 조금 안 가더라고요. 물론 화나는 건 이해가 가는데 그 자리에서 싸운다고 해가지고 내 차가 뭐 다시 돌아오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좀 그때일수록 냉정하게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냉정하게 생각을 하시고 어, 택시 공제이기 때문에 그 법인이기 때문에 그 차가 본인 소유가 아니시래요. 그래서 사고가 난 거는 어, 그때가 어제가 토요일이었으니까 월요일에 이제 보험 접수를 사고 처리 접수를 해주겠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월요일이 돼서 사고 접수를 안 해주고 계속 뒤로 미룬다? 그러면은 이게 좀 문제가 커지지 않을까요? 이제 이 정도였으면은 됐을 문제가 이렇게 될 수 있는 게 그쵸. 그리고 사실 상대방 차를 가했으면은 사고, 사과를 먼저 하고 몸 괜찮은지 물어보는 게 우선인데 계속 이게 자기 이익을 따지면서 남한테 이렇게 강요를 하면은 그거는 좀 안 좋다고 봐요, 사실 저는. 그리고 사실 저는 그때 마음도 되게 많이 상했고요. 왜냐면 새 차기도 하고 제가 되게 제가 애정을 하고 있는 차인데 좀 후회도 됐어요. 내가 왜 피피에프를 안 해놔가지고 이걸 까지게 만들었을까? 약간 죄책감도 조금 들었는데, 그래서 이번에 차가 사고 나서 나오게 되면은 전체 피피에프 씌울 거고 데칼도 개구리 모양 예쁘게 할 예정입니다. 그때 이제 내 차 박는 사람 있으면 그 사람들 다 나한테 죽는 거야 진짜. 그때는 이제 뭐 없습니다. 그냥 초록색 박스터 보이면 <laughs> 도망가십시오 여러분. 완전 각성해가지고. 제가 그리고 평소에 너무 억울한 게 다닐 때 막 운전 제가 격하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항상 뭐 앞에 누가 끼면은 껴주고 그냥 진짜 운전 착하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냥 어떻게 보면은 감정 소모 별로 하지 않고 하는 스타일인데 음, 이상하게 제가 운전대만 잡으면은 그렇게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붙더라고요. 막 다른 사람들은 야 뒤에서 박아주면 개꿀 아니야? 너 병원 가 뭐 하는 거야 이러고 있는데, 사실 몸이 다친 것보다 차가 다친 게 더 마음이 아프단 말이에요. 차주 입장에서는. 암튼 이렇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차가.